무겁게 가라앉은 공기. 조공 차오공은 걱정으로 주름진 미간으로 뜰을 바라보았습니다. 한때 번창했던 그의 비단 사업은 시들해졌고 빚쟁이들은 매일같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임박한 파산의 무게가 그를 짓눌렀습니다. 그의 아내 손씨 부인 순실 후렌은 문간에서 그를 지켜보며 말 못할 두려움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조공은 항상 자랑스러운 사람, 지역사회의 기둥이었습니다. 이러한 불행으로 그가 몰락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그녀의 영혼을 찢어놓는 듯했습니다. 뭔가 조치를 취해야 했습니다. 그들의 집, 생계, 그리고 존엄성까지 위태로웠습니다. 그녀는 가만히 서서 그들의 세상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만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날 밤 손씨 부인은 남편이 매매 계약서와 상환 요구서가 어지럽게 놓인 탁자에 몸을 구부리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패배한 모습으로 어깨가 축 늘어져 있었습니다. 서방님, 손씨 부인이 부드럽게 말하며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는 이 어려움을 헤쳐나갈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조공은 눈에 희미한 희망을 품고 올려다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사라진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확신할 수 있소? 우리에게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그녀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를 조언하고 이 절벽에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안내해줄 사람들이 있습니다. 조공은 얼굴에 의심을 가득 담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실패한 상인에게 누가 귀를 기울여 주겠소? 현명한 분께서 제게 말씀하시길 가장 얽히고 설킨 매듭도 한 가닥씩 풀면 풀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손씨 부인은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손씨 부인은 결연한 마음과 신선한 과일 바구니를 들고 지혜와 공정함으로 유명한 법률 자문가 노선생 라오신생을 찾아갔습니다. 손씨 부인은 자신의 고명을 설명하며 감정에 북받쳐 울먹이는 목소리로 마음을 털어놓았고 노선생은 참을성 있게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녀가 이야기를 마치자 그는 길고 흰 수염을 쓰다듬으며 조용히 생각에 잠었습니다. 당신의 상황은 심각하지만 회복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노 선생이 마침내 차분하고 안심시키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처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계좌를 조사하고 부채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관리 가능한 상환 계획을 찾아야 합니다. 손씨 부인의 마음은 한 줄기 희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마침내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 앞으로 나아갈 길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깊이 절했습니다. 노 선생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선생님의 지도는 어려운 시기에 저희에게 등불과 같습니다. 노 선생의 조언에 따라 조공과 손씨 부인은 재정을 풀어내는 힘든 작업에 부지런히 착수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부채, 자산, 지출을 꼼꼼하게 기록했습니다. 그 과정은 과거의 결정에 대한 결과에 직면하게 하는 겸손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들은 사치의 유혹과 쉬운 이익에 이끌려 분수에 넘치는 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 수치심과 후회 속에서 목적 의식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재정적 안정을 향한 길을 스스로 개척하며 통제권을 되찾고 있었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작은 승리를 거둘 때마다 그들의 결의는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다섯 번째 장, 빚의 무게. 회복으로 가는 길은 어려운 선택들로 가득했습니다. 어떤 사치품들은 포기해야 했습니다. 가장 시급한 빚을 갚기 위해 소중한 재산을 팔았습니다. 조공은 자존심을 버리고 남은 채권자들과 새로운 조건으로 협상하여 더 긴 기간에 걸쳐 빚을 모두 갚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채무 불이행자들을 상대하는 데 익숙해진 일부 채권자들은 그의 제안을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채권자들은 부부의 진심 어린 후회와 의무를 다하려는 확고한 의지를 보고 더 관대한 조건에 동의했습니다.
의심의 순간들, 절망이 그들을 집어삼킬 듯 위협하는 밤들이 있었습니다. 빚의 무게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았고 앞길은 불확실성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고난의 삶을 선택한 것일까? 어느 날 밤 조공은 절망에 찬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손씨 부인은 흔들리지 않는 신념이 빛나는 눈으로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여보, 우리는 이 어려움에 함께 맞서고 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그의 불안한 영혼을 달래주는 부드러운 연고와 같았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가장 긴 여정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는 것을요. 사랑과 변함없는 지지로 가득 찬 그녀의 말은 폭풍 속에서 조공을 붙잡아주는 밭과 같았습니다. 그들은 공유된 고난과 변함없는 헌신으로 더욱 강해진 유대감으로 이 위기를 함께 헤쳐나갈 것입니다. 몇 달이 몇 년으로 바뀌었습니다. 조공과 손씨 부인은 천천히 힘겹게 빚을 갚아나갔습니다. 그들은 검소하게 생활하며 필수적인 것들만 남기고 모든 것을 줄였습니다. 새롭게 찾은 목적의식으로 가득 찬 조공은 비단 사업을 재건하는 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그는 품질에 집중하고 공급업체 및 고객과의 신뢰를 쌓는 데 주력했습니다. 한때 재정적 어려움으로 손상되었던 그의 명성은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역경 속에서 그의 회복력과 성실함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마지막 빚까지 모두 갚았습니다. 그들의 영혼을 무겁게 짓눌렀던 짐이 벗겨졌습니다. 노선생의 방에 서 있는 그들에게 안도감, 감사함, 그리고 깊은 성취감이 밀려왔습니다. 노선생은 얼굴에 아는 듯한 미소를 지으며 두루마리를 내밀었습니다. 자, 친구들이여, 이것은 당신들의 것입니다. 재정적 자유를 공식적으로 선언하는 문서입니다. 손씨 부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조공은 감격에 겨워 목이 메인 차에 깊이 절했습니다. 노선생님, 저희는 선생님의 지혜와 지도에 영원히 감사드릴 것입니다. 그들이 햇살 속으로 걸어 나오자 새로운 장이 펼쳐졌습니다. 그들은 시련에서 살아남았을 뿐만 아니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 경험은 공유된 역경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깊이를 그들의 관계에 더했습니다. 그들은 돈의 진정한 가치를 배웠습니다. 돈은 목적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현명하고 책임감 있게 사용해야 하는 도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자신 안에 있는 불굴의 정신, 환경을 극복하게 해준 회복력을 발견했습니다. 그리하여 조공과 손씨 부인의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에 속삭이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인내의 힘, 현명한 조언을 구하는 것의 중요성, 그리고 인간 정신의 불멸의 힘에 대한 증거가 되었습니다.